삼십오 년간 구약학을 가르치며 구약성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담아놓은 책, 구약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는 이들에게 필요한 책이 아닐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구약 공부의 전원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한 분야를 연구해온 학자의 이야기를 들을 기회가 있다면, 또는 그 학자의 강의를 들을 기회가 있다면 그 학자는 그 강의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최근에 학계에서 어떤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요? 아니면 학자가 그동안 연구하면서 알았던 수많은 지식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그 강의를 준비할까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 학자가 한 분야를 연구했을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적이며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정리해서 선별된 지식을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구약성서라는 한 분야를 오랫동안 연구했던 한 학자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준다면 과연 어떤 핵심적인 이야기를 전달해 줄까요? 바로 그와 관련된 책이 출간이 됐습니다. 그 책은 바로 히브리 성서를 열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바로 엘렌 데이비스라는 학자입니다. 어, 우리나라에는요, 하나님의 진심이라는 책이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뛰어난 구약학자로 알려져 있는 엘렌 데이비스는 듀크 대학교에서 삼십오 년간 구약학을 가르쳤고요. 삼십오 년간 구약학을 가르치며 구약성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을 담아놓은 책, 그것이 바로 이 히브리 성서를 열다입니다. 저자가 구약성서라는 한 분야를 평생 연구하며 어떻게 구약성경을 읽어야 할지에 대해서 아주 잘 정리해 놓은 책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 이 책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성서를 열다입니다. 왜 구약성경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성경 또는 히브리 성경이라고 설명을 했을까요? 저자는 평생 구약성서를 가르치고 읽고 연구할 때 유대인들과의 좋은 대화를 지속적으로 해왔던 이 그녀의 경험이 바로 이 책에 잘 녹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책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이 책은 기본적으로 히브리 성경의 순서를 따릅니다. 히브리 성경의 순서는 토라, 느비임, 케투빔 순서로 해서요, 오경, 예언서, 성문서 이렇게 크게 세 부류로 나눕니다. 크게는 이 히브리 성경의 순서를 따라서 배치를 하지만 때때로 좋은 읽기를 위해서 중간중간 순서를 좀 바꾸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사기 다음에 룻기를 놓은 것이 그 예입니다. 사사기 다음의 시대를 룻기 시대로 생각하고 읽는다면 본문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좋다고 하는 어떤 그런 정경적인 맥락의 해석이 나름 중요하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자는 그렇게 배치를 한 것 같고요.
아울러 욥기와 아가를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어서 설명을 했는데 그건 함께 읽으면 좋은 책이라고 설명했기 때문입니다. 큰 틀에서 보면 히브리 성경의 순서를 따른 것 같지만 세부적으로 보면 역사적 순서를 따라서 이 책에선 구약 성경을 배치했습니다. 유념하고 보셔야 될 점은 이 책은 구약의 삼십구 권 전체를 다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이 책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이 책은요, 앞서 히브리 성경의 순서를 따른 것도 그렇고 이스라엘의 성경이라고 한 것도 생각해보면 유대인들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내용에서는 그 유대인들을 고려한 그 내용도 등장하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랍비 문헌을 넣는다는 겁니다. 구약 성서의 일부 아니면 어떤 특정한 내용 등을 해석하기 위해서 어떤 생각해볼 중요한 유대 문헌들이 있다면 그 유대 문헌들, 랍비 문헌들을 참고해서 이 본문을 해석하면 좋다라고 이제 제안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자의 이런 노력은 단순히 유대인들과의 대화가 중요하다는 것을 설명하기보단 구약성경 본문을 더 풍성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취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속에서 기독교인들이 구약성경을 볼 때 기독교인들의 입장도 상당히 중요하겠지만 오랫동안 중요한 문헌으로 구약성경을 여겨왔던 유대인들의 해석도 본문을 이해하는 데 상당히 중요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저자가 생각하는 굉장히 중요한 입장입니다. 아울러 랍비들의 해석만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필요할 때 종종 교부들의 해석도 넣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자는 구약 성경을 어떻게 하면 더 풍성하게 읽을 수 있을까? 어떻게 더 풍성하게 해석할 수 있을까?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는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각 부분을 세분화해서 구약 성경의 각 부분의 의미를 찾는 것에 굉장히 초점을 두는 것보다 이제 그렇게 비평학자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 것보다 정경적 입장에서, 즉 어, 구약 삼십구 권 그리고 신약 이십칠 권 해서 육십육 권이라는 이 성경을 받아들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 구약 성경을 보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여기에 더 관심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이 필요한 용어들이 중간중간 보이는데 그 용어들은 후반부에 용어 설명이라는 부록을 따로 넣어놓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이 책에 등장하는 내용들을 토대로 저는 세 가지 중요한 특징이 이 책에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이 책은 학문성과 신앙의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구약 입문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학문적 연구와 신앙인들이 구약 성경을 접할 때 읽는 그 신앙적 읽기를 탁월하게 통합한 그런 책이라고 이 책의 특징을, 내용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이 책은 역사 비평적인 내용에 관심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 역사 비평적으로 노력을 했던 그리고 연구했던 학자들의 좋은 결과들을 토대로 설명하는 부분도 꽤 많이 있고요. 아울러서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신학적, 그리고 정경적, 그리고 문학적, 그리고 목회적인 관점에서 구약 성경을 조금 더 탁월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이 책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이 책은 굉장히 신학적인, 학문적인 것과 동시에 신앙적인 면을 함께 통합하려고 한다. 이게 첫 번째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 책은 포용성과 열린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 입장에서 구약성경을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유대교의 입장에서, 유대인의 입장에서 구약성경을 보는 입장을 함께 더하고요. 그 외에 아프리카 수단뿐만 아니라 동아프리카 등등 조금 다른 문화와 다른 맥락에 속해 있는 사람들과 구약성경 읽기를 시도했던 저자의 다양한 경험들이 이 책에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열린 자세와 포용을 가지고 구약성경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풍성하게 다양하게 읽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노력을 했던 저자의 노력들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저자의 말은요, 저자가 속해 있는 맥락과 그리고 저자가 말하는 이곳에서 설명하고 해석적인 결과를 내내는 것이 무조건 주류이며 이 해석이 무조건 맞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요. 오히려 더 넓고 포용적인 자세로 성경을 고정시키려고 하지 않고 성경을 넓은 맥락에서 그리고 각자가 속해 있는 맥락에서 다 적용 가능한 그런 어, 구약성경 읽기를 추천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본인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성경을 풍성하게 읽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역할을 이 저자가 하고 있다라고 설명하는 것, 바로 그것이 이 책이 말하는 두 번째 특징이라고 저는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책은 굉장히 실천적인 것에 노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저자는 성서학자입니다. 그리고 많은 성서학자들이 성경 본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찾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찾기 위한 다양한 방법론을 동원하는 것, 여기에는 지금까지 학자들이 정말 많은 노력을 해왔지만 이것은 정경으로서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굉장히 실천적인 요소가 분명히 담겨 있는데 그 요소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았던 것에 굉장히 큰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구약 성경을 연구하면서 단순히 본문의 의미를 찾는 것을 넘어서서 실천적인 것에도 우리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너무 중요한 관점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실천적인 것을 노력해야 될 사람들은 성경을 가르치고 연구하는 주석가, 해설가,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경을 받아들이고 읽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노력해야 할 부분이라고 분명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약 성경이라는 성경 자체가 오랜 세월 그래왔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존재를 정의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에 대해서 저자는 어, 굉장히 중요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 각 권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의미들을 밝혀내는 것 너무 중요하지만 또 하나의 통일된 하나의 성서로서 어떻게 이 성서 각 권이 서로 조화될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저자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경 본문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작게 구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재구성이 필요하다는 것이 저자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성경 각 권이 가지고 있는 아니면 각 구절이 가지고 있는 아주 작은 목소리 또한 세세한 의미도 중요하지만 성경 전체가 말하고 있는 통일적인 메시지가 잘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 이것이 저자가 생각하는 히브리 성경 읽기, 구약 성경 읽기에 정말 중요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다 읽고 난 다음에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 책은 과연 구약 입문서일까? 네, 입문서라고 하면 보통 저자, 연대, 구조 등등에 대해서 굉장히 복잡한 작업이 있는데 그 작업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구약 신학책인가? 구약 신학은 그 각 권이 가지고 있는 주요한 신학적 메시지들 아니면 중요한 신학적 주제들을 잘 선별해서 설명해야 되는데 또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제가 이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이 책의 부제를 제 나름대로 짓는다면 구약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는 이들에게 필요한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이 책의 부제로 담겨있는 정경, 신학, 문학, 역사라는 이 네 가지의 중요한 주제들은 저자가 구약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 대한 나름 저자의 관점을 담고 있는 중요한 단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구약 성경을 읽겠습니까? 정경적으로 읽으십시오. 신학적으로 읽으십시오. 문학적으로 읽으십시오. 그리고 역사적으로 읽으십시오. 이것이 바로 이 책에서 저자가 제안하는 구약 성경 읽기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요, 구약 성경 한 권을 읽기 전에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한숨으로 다 읽을 수 있기에는 너무 굉장히 분량이 많은 책이고요. 예를 들어서 창세기 한 권을 읽기 전에 여기에 창세기에 관련된 내용을 읽고 그 다음에 창세기를 읽으신다면 미리 창세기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구나라는 걸 이해하고 읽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아울러 창세기라는 성경을 읽고 나서 이 책을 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하기 어려웠던 내용들, 좀 헷갈렸던 내용들을 이 책을 통해 잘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저자가 이 책을 통해서 정말 강조하고 싶어하는 구약 성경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풍성하게 읽을 수 있을까? 그래서 랍비들의 문헌도 참고하고 교부들의 문헌도 참고하고 그리고 저자가 만났던 또 다른 문화에 속해 있는 사람들의 성경 해석 이야기도 조금씩 들어보면서 성경을 풍성하게 읽어야 하는 우리 신앙인들의 자세를 갖게 해주는데도 아주 중요한 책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약성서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 이번에 나온 이 책 히브리 성서를 열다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에서 마치고요. 또 다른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